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시니 그곳에 동산이 있는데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니라. 그곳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대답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이르시되 내가 그니라 하시니라. 그를 파는 유다도 그들과 함께 섰더라. 예수께서 그들에게 내가 그니라 하실 때에 그들이 물러가서 땅에 엎드러지는지라. 이에 다시 누구를 찾느냐고 물으신대 그들이 말하되 나사렛 예수라 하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에게 내가 그니라 하였으니 나를 찾거든 이 사람들이 가는 것은 용납하라 하시니 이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 중에서 하나도 잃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러라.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베드로더러 이르시되 칼을 칼집에 꽂으라. 아버지께서 주신 잔을 내가 마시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오늘 예배 시작하기 전에 잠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예배 전에 일찍 우리 머우군이 일찍 이렇게 왔습니다. 우리 귀한 청년을 보면서 어떻게 이렇게, 저는 처음에 전도되어져서 우리 교회 올 때 한 주나 두 주나 잘 나올 수 있을까? 말도 잘 안 통하고 이제 한 번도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는데, 하나님을 안 적이 한 번도 없는데 그 마음속에 믿음이 들어갈 수 있을까? 복음을 증거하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지금 두 달여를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주일과 수요일에도 성경 공부하러 나오고 너무나 귀한 청년입니다. 외국에 와서 힘들게 공부하고 엄마 아빠도 떨어져 있어서 마음도 우쩍할 때가 많을 것 같은데, 여러분이 특별히 우리 머우군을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믿음이 튼튼히 이 세대비전교회 중국에서 여기 와서 이렇게 복음을 듣게 되는 것은 정말 기적 같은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렇게 귀한 은혜를 주셔서 우리 가운데 놀라운 능력으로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1절에 보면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 18장을 시작하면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떠나 겟세마네 동산으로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셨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요한은 그 밤에 지금 예수님과 함께 있었습니다. 그리고 동산에 들어간 제자들과도 같이 다 함께 있었습니다. 동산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목격했습니다. 복음서에 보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에서도 예수님이 잡히시는 사건을 성령의 감동으로 잘 기록해 주셨습니다. 근데 성경마다 하나님이 감동하셔서 사용하시는 저자들의 이 관점을 통해서 주시는 각각의 영적인 진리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이 오늘 소개하는 요한복음 오늘 본문 기록은 다른 복음서 저자들이 소개하는 많은 사실들을 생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복음서에서 기록하지 않은 내용을 소개합니다. 이 동산에서 있었던 일을 다른 복음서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 요한복음을 통해서 주님이 말씀해 주시는 이 진리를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저도 여러 번 요한복음 말씀을 한 번 읽으면 잘 마음에 와닿지 않는 부분이 너무 많아서 항상 요한복음을 깊이 있게 묵상하며 또 비교하면서 다른 복음서, 공관복음이라고 하는 마태마가 누가복음과 이렇게 비교하면서 읽으면 너무나 선명하게, 아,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이 요한을 통하여서 이렇게 이 진리를 말씀하시려고 이 말씀을 주셨구나라는 것을 깨달으면서 정말 이 말씀의 진리가 깊구나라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 상황을 보면 공관복음이라고 하는 마태마가 누가복음에서는 한결같이 베드로, 야고보, 요한을 데리시고 기도하러 가신 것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잘 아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세 번을 기도하시죠. 할 수만 있거든 이제 이 잔을 내게서 좀 옮겨 주십시오. 이제 십자가를 앞두고 죽음의 고난을 이제 온몸에 모든 고난을 받으시고 그 수난과 고통을 다 받으시고 죽으실 것에 대한 그 마음의 많은 부담과 번민과 고뇌, 이것을 누가복음, 마태, 마가복음 이 3복음에서는 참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예수님이 고민하시고 슬퍼하시고 민망해 하셨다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을 가만히 보면 어디에 이 중점을 좀 두고 있냐면, 예수님이 참 하나님의 아들이시지만 동시에 참 사람이신 것을, 그래서 우리와 똑같은 성정을 가지시고 똑같이 고통을 느끼시고 그렇게 모든 육체를 가지신 참 인간이셨음을 잘 드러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특히 이 예수님의 인성 그리고 고난에 이렇게 관심이 깊은 누가복음에서는 아주 더 그것을 여실하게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있는데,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천사가 나타나서 기도할 때 힘을 막 주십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막 힘을 막 북돋아 주고 이렇게 있는데, 그 상황에서 예수님은 고뇌하시면서 기도하시니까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고, 이렇게 예수님의 인간적인 측면을 굉장히 부각해서 강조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요한복음을 기록한 요한도 이러한 사실을 다 알고 있습니다. 똑같이 예수님이 참으로 인간이신 것을 다 알고 있죠. 제자들과 같이. 그렇지만 요한은 십자가 죽음을 앞둔 이 고뇌하는 인간적인 면, 이러한 번민 대신에 다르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 주고 있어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기드론 시내 건너편으로 나가시니 그곳에 동산이 있었다는 것, 이렇게 그렇게 툭 그냥 있던 사실을 그냥 이렇게 툭 말하면서, 그리고 거기서 잡히셨다는 것만, 그 사실만 지금 말씀해 줍니다. 요한은 지금 이렇게 왜 이런 형태로 기록을 하고 있을까요? 그리스도의 인성의 연약함을 강조하기보다는 이 상황도 능히 정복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을 강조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면 예수님이 잡히시는 과정을 예수님이 주도하고 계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은 계속해서 이 사실을 강조하고 강조하고 계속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어떠한 중요한 사실을 계속하여 드러낼 때는 그것이 이 말씀을 통하여 지금 이 진리를 이렇게 주니 이것을 제발 좀 알아차려라 라고 계속 강조하고 있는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기드론 시내 건너 동산으로 제자들과 함께 가셨는데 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곳은 가끔 예수께서 제자들과 모이시는 곳이므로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곳을 알더라. 예수를 파는 가룟 유다가 알고 있다는 것이 무엇을 지금 말씀해 줍니까? 예수님은 이미 유다가 자신을 팔 것을 알고 계셨죠. 만찬장에서도 제자들에게 그들 중 하나가 나를 팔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팔 이 가룟 유다가 잘 알고 있는 곳으로 지금 예수님이 가신 것이죠.
이것은 어떤 뜻을 가지냐면 가룟 유다가 팔 거 다 알고 있는데 가룟 유다도 잘 알고 있는 그 장소로 갔으니까 와서 날 잡아가라 하는, 마치 그렇게 표현하듯이 지금 성경에 그렇게 표현되어 있지 않지만 그 말씀이 의미하는, 암시하는 바가 지금 마치 가룟 유다야, 나 네가 아는 곳으로 지금 가고 있으니까 와서 잡아가 라고 말하듯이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자신이 잡히실 것을 알면서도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곳으로 가신 것입니다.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지금 우리가 보는 이 관점이 명확하다는 것을 증명해 줍니다. 가룟 유다가 군대를 대동하고 유대 종교 지도자들 하수인들을 데리고 평소 예수님이 자주 가시는 겟세마네 동산으로 예수님을 잡으러 왔습니다. 우리 개역개정 성경 3절에는 어떻게 시작하냐면 유다가 군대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에게서 얻은 아랫사람들을 데리고 등과 횃불과 무기를 가지고 그리로 오는지라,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원문을 보면 우리 개역성경에서 표현하지 않은 하나의 문구가 더 들어있습니다. 3절 서두에 원인을 나타내는 접속사가 딱 들어있어요. 그래서 영어로 번역하는 영어 번역본에는 전부 다 뭐라고 표현되냐면 so, 그래서 라는 것을 분명하게 번역을 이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면 2절에서 이어져서 그래서 이렇게 됐다라고 지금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2절과 3절을 이어서 보면 예수를 파는 유다도 그것을 알았고 그렇기 때문에 유다가 사람들을 데리고 그리로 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 무엇을 말하면 예수님이 잡히시게 되는데 주도적으로 그 잡히실 곳으로 당당하게 가셨다는 사실을 뒷받침해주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잡으러 온 무리들을 대하는 예수님의 태도를 보면 이것은 너무나도 분명해집니다. 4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나아가 이르시되 너희가 누구를 찾느냐. 그 당할 일을 다 아시고, 예수님이 이미 신적인 능력으로 다 알고 계셨으며 그래서 실제 자기 앞에 다가온 일을 지시하듯이 막 기다렸다는 듯이 그들 앞으로 이렇게 나가시는 것을 지금 말해요. 너희가 누구를 찾냐? 네 나 찾으러 왔지? 이미 예수님 지금 알고 당당하게 지금 그 앞으로 나가시는 모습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이 찾는 자가 나사렛 예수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은 내가 그니라, 이 표현 내가 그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말씀을 하실 때에 사람들이 뒤로 물러서서 그대로 다 엎드러져 버립니다.
이 내가 그니라 하는 이 말씀은 이 이름 자체가 하나님의 존재를 나타내는 어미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말합니다. 출애굽기 3장 14절에 보면 모세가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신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이 말씀과 똑같은 것이 신약성경에 내가 그니라 라고 표현하시는 예수님의 표현입니다. 그 하나님 동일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나타내시는 거죠. 이렇게 어미하신 이름이 선포되자 일어난 현상이 예수님을 잡으러 온 무리들이 뒤로 물러가서 땅에 엎드려진 것입니다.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예수님이 지금 능력이 없어서 잡혀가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주도적으로 십자가로 지금 걸어 나가시고 계시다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이 많은 사람들을 속죄하여 구원하시기 위하여 잡히시는 순간에서도 이 신적인 능력으로 주도하고 계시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십자가로 나아가는 이 주도적인 예수님의 당당함이 말해주는 것이 무엇을 말하면, 십자가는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예기치 않은 비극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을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는 복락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것을 지금 이 말씀을 통하여 증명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보는 것은, 그러면 십자가로 나아가는 예수님의 이 삶은 우리의 삶과 어떤 관계가 있는가? 많은 영적인 진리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다가 그렇구나. 우리는 얼마나 삶 속에서 용기 없는 신앙생활을 하는가. 어떤 때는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이것도 어디 가서 떳떳하게 드러내지 못할 정도로 소극적이고 주눅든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은가. 예수님은 지금 십자가 앞으로, 죽음 앞으로 당당하게 그것을 나가는 이 모습. 그러니까 고난이 고난이 아니고 이제 하나님의 축복인 것을 분명하게 붙잡고 그리 나가고 있는데, 우리 믿는 자들은 얼마나 이 부분에서 연약한가 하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신자는 고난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합니까? 성숙한 신자들은 보통 우리의 앞에 닥치는 고난에 대하여 세 가지 정도의 태도를 가집니다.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 고난을 제거해 주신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때가 이르면 개입하셔가지고 그 고난을 제거시킴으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는 생각입니다. 이에 대한 좋은 예는 질병에 대한 생각이죠. 하나님께서 그것을 제거하셔서 자기를 치료하신 하나님을 찬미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신다는 생각입니다. 매우 괜찮은 생각입니다. 또 신자들이 고난에 대하여 가지는 생각 중에 하나는 하나님께서 고난을 승화시켜 주신다는 생각입니다. 고난이 온전히 제거되면 좋겠지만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실 거라는 확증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제 이 상황을 좀 다르게 만들어 주십사 이렇게 기도합니다. 그 고난이 변하여 더 이상 고난을 받고 고통스러워하거나 좌절하는 것 같은 일이 없도록 이렇게 승화시켜 주시기를 간구하는 경우입니다. 셋째로는 고난 뒤에 있을 영광을 바라보면서 지금 현재의 고난을 그냥 아예 무시하려고 하는 태도입니다. 그것이 지나면 조금만 견디면 기쁨을 누리게 되니까 견뎌 나가야지. 이런 경우에는 고난 속에 있는 목적은 전혀 알지를 못합니다. 이렇게 이러한 관점들이 있는데 괜찮은 생각들일까? 우리가 많이 고난에 대해서 대처하고 대응하는 방법들일 것입니다. 이 각각의 관점마다 진리의 요소가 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고난을 제거하심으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 고난을 주실 때도 있습니다. 요한복음 9장에 보면 나면서부터 맹인된 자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는 나면서부터 맹인이 되었는데 고침을 받았죠. 고난을 줬었죠. 근데 제자들이 물어보죠. 이 맹인된 것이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자기의 죄 때문입니까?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이렇게 물었을 때 예수님이 자신의 죄도 부모의 죄도 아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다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이렇게 고난을 주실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고난이 깊이 승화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고난 너머에 깊은 영역이 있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사실 예수님의 경우도 보면 십자가의 고난을 지셨지만 그 너머에는 부활과 승천이 있었습니다. 물론 예수님도 그것을 내다보셨습니다. 고난 너머에 승화되는 깊은 영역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타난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는 모습, 이 모습으로 고난을 해석하는 방식은 좀 다릅니다. 고난이 제거되는 것도 아니고 승화되는 것도 아니고 도피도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십자가로 나아가는 방식으로 고난을 받아들이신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고난에 대한 예수님의 이 방법을 배우기를 원합니다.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을 제거하거나 승화시키거나 부활할 것을 바라보고 고난을 당하신 것은 아닙니다. 도피도 아니고 변화도 아니고 받아들여서 고난을 짊어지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영생을 주시겠다는 이 약속, 어떤 사람을 주님의 소유로 삼으시겠다는 이 약속, 그리고 다시 오신다는 약속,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그들을 위해서 처소를 예비하시겠다고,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영원한 영광을 누리게 하시겠다는 이 약속을 고난을 짊어지심으로 성취하신 것입니다. 고난이 없었으면 성취가 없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고난을 통한 승리입니다. 고난이 없이는 사실상 승리가 없는 것입니다. 고난을 통한 승리는 고난 뒤에 승리가 따라왔다는 것이 아니고 그보다 더 심오하게 하나님의 손에서는 고난 자체가 사실상 승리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이제 우리 신자가 고난을 당할 때에 이 고난을 십자가를 통해서 보는 고난의 해석인 것입니다. 삶이 어두울 수도 있습니다. 고난이 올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온 세상이 산산조각 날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이 모든 고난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손에서는 승리가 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로마서 8장 28절 말씀입니다. 설교를 준비하다가 미국의 어떤 한 목사님이 예화를 하시는 것을 제가 보고 감명을 많이 받았습니다. 미국의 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한 목사님이 하신 예화입니다. 어느 날 한 부인이 목사님께 요청을 합니다. 아들을 좀 만나 주시지 않겠느냐고. 그녀의 아들은 폐결핵을 앓고 있었습니다. 너무 오래되어서 이제 죽을 지경이 다 되었습니다. 목사님이 그러면 지금 가보죠, 이렇게 그랬더니 부인은 목사님께 나중에 따로 가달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아들이 너무나 성이 나 있어서 엄마가 목사님께 부탁을 했다고 하면 안 좋을 것 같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간이 한 30여 분 지난 다음에 이 목사님이 그 집에 갔습니다. 가까운 곳에 있는 목사님이라고 소개를 하고 그 병든 아들을 보며 그 앞으로 나가는데 그 사람은 성이 나서 욕설을 퍼붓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하나님은 내 폐를 이렇게 이 컵에다가 피를 다 쏟도록 하신 이유가 뭡니까? 이렇게 다구치면서 하나님은 내게 너무 잔인합니다.
자기의 고통 때문에 하나님을 저주하기 시작합니다. 이 목사님은 그 젊은이의 격렬한 저주에 거길 떠나는 것이 상책이라 생각하고 물러나왔습니다. 한 주 만에 그 젊은이는 죽었습니다. 몇 년이 지난 후에 목사님은 필라델피아의 한 극장에서 연속적으로 주일 밤마다 예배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설교를 마치고 나서 어떤 사람이 물었습니다. 목사님, 폐결핵으로 죽어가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 좀 가보시지 않겠어요? 목사님은 이 젊은이를 만나러 가서는 전에 그 만났던 그 죽은 젊은이하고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게 됩니다. 목사님이 이 젊은이에게 말을 걸자 이 젊은이는 오, 그리스도께서 나를 구원하신 이후 제 삶이 얼마나 놀라워졌는지요. 그러면서 자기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입니다. 자기는 지난 몇 개월 동안 너무 약해서 24시간 중에 1시간만 침대에서 일어날 수 있었답니다. 그러나 매일 그 1시간 동안 그는 옷을 입고 그 주택가 한 거리를 걸었습니다. 어느 날 밤도 그렇게 걷고 있는데 이웃의 한 극장에 등이 켜 있는 것을 보고 쉬려고 그리로 들어갔습니다. 마침 목사님이 설교를 하고 있었고 그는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동안 그 말씀을 경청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영접했습니다. 그 다음 몇 개월 동안 매일 침대 밖에 나와 있는 그 1시간 동안에 그 블록에 있는 가정들을 방문하면서 예수님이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행하신 일과 예수님이 그들을 얼마나 사랑하는가를 들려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도시에 저의 친척들이 50명가량 됩니다. 다음 주일에는 그들을 초청하고 싶어요. 제가 그들을 초청한다면 목사님이 오셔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목사님이 그러겠다고 대답했습니다. 다음 주일 저녁에 그 집에 도착해 보니까 계단, 2층, 부엌, 마루에까지 사람들이 꽉 들어차 있었습니다. 이 젊은이는 자기가 회심한 것에 대해서 말했고 목사님을 초청해서 그 젊은이가 구원받았던 그 밤에 극장에서 했던 이야기를 들려주게 한 것입니다. 목사님이 설교한 후에 젊은이가 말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은 그 밤에 들은 메시지가 그것이었습니다. 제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경위가 바로 이것입니다. 다음번에 여러분이 모일 때는 내 장례식 날이 될 겁니다. 죽기 전에 예수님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증거하고 싶었습니다. 며칠 뒤에 그 젊은이는 죽었습니다. 승리를 거두고 죽은 것이죠. 여러분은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는 신자이십니까? 예수님이 처한 바로 그곳, 그곳이 어디든 예수님께서 우리를 그곳에 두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지으셨고 그 환경들이 어떠하든지 그 환경들도 지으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바로 거기에서 예수님을 찬양해야 됩니다. 가장 비극적인 처지라 할지라도 그것이 예수님의 승리의 터전이 되도록 올려드리는 복된 성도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은 십자가의 고난을 알면서도 당당하게 그 길을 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구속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하심과 이 땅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에게 십자가로 고난을 해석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극복케 하시는 성령의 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고난을 통한 승리를 바라보며 나가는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지금도 고난 가운데서 주의 복음을 붙잡고 나아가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위해, 세대비전교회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